오늘의 주식시장 종목토론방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종목 LG생활건강입니다. 중국의 코로나 확산으로 수출길이 막히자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반토막나며 14.8% 하락했습니다. 2021년 고점과 비교하면 60%가 넘게 하락했네요. 네이버 종목토론방입니다. 512 LG생건 폭락사태, 경제학 교과서에 두고두고 나올 듯. 사태 주범 JP모간은 입장을 밝히시고 역대급 거래량 53만 주가 터지면서 빠졌는데 개미들은 그걸 또 좋다고 다 받아먹고 있네. 178만원에 처물린 놈들 지금 살아는 있냐? 증권 플러스입니다. 10년 전 가격으로 come back home. 장기 투자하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국내주는 장기 투자하지 마세요. 이벤트용 잡주임. 치약 파는 놈들 주가가 100만원 넘는 게 코미디지. 적정 주가 1000원. DC인사이드입니다. 아니 LG생활건강과 루나 차트 다른 게 뭐냐? 이게 코스피 최고 우량주 차트 맞냐? 두 번째 종목 루나코인입니다. 주식은 아니지만 최근 이슈의 중심에 있어서 살펴봅니다. 루나코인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시가총액 8위, 원화 기준으로 400조 원을 넘길 정도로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에게 인기가 있는 코인인데요. 최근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면서 일주일 만에 99%가 넘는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판입니다. 루나 물린 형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지 마라. 모니터 깨부술 수도 있음. 루나코인 달로 갔네? 크크크크 세상에서 사라짐. 네이버 카페입니다. 속보! 루나 현재 김프 700%, 반엔에서 원화 50원짜리 됨. 그 루나 매일 자랑하시던 분 살아계실까요? 루나 머시기였는데 매일 루나 수익 자랑하고 찬양하시던, 월요일에도 추매한다고 믿는다고 하셨는데. DC인사이드입니다. 슈카월드 저격한 큰손 코인충 결말 레알. 며칠 전 슈카형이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에 대한 방송을 진행함. 그걸 본 큰손 코인충이 슈카월드 저격. 그런데 오늘 하루 만에 80% 이상 떡락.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큰손 코인충이 루나 2조원어치 가지고 있었다고. 그리고 공교롭게도 방금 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영상. 3조에서 1100억. 수정. 글 올리는 사이 600억 됨. 세 번째 종목 KODEX 200 선물 인버스 2X입니다. 투자로 수익을 내기 어려운 장세에 돌입하자 많은 투자자들이 인버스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 기간 순매수 최상위 종목이었네요. 네이버 종목 토론방입니다. 차트 이쁘다고 했잖아. 또 안 이쁘다고 씹으려봐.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라니까? 하긴 내일 찔끔 코스피 또 오르면 발광 떠는 애들이 뭐를 알겠냐. 죽음의 소용돌이 패닉. 패닉에 버틸 개미 없다. 내일 한 번 더 폭락이다. DC인사이드입니다. 난 인버스야말로 미국 연준 달러랑 싸우는 포지션 같아서 안함. 야구로 치면 스퀴즈 번트 슬쩍 대서 영리하게 점수 내는 건데 이것도 존나 하던 새끼나 잘하지 안 하던 새끼가 하면 그냥 바로 아웃행임. 인버스의 시대 레알. 오늘은 LG생활건강, 루나코인, KODEX 200 선물 인버스 2X의 토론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글이 가장 재밌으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양한 투자 이야기를 편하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